사람의 입에서 나가는 말 중 긍정적인 말이 많을까요? 부정적인 말이 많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우리 인생 친구님들은 모두 정답 맞추셨죠? 네, 맞습니다. 바로 부정적인 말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그 힘이 대단하단 거 아시나요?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당신은 그렇게 말한 대로 힘들게 살게 되고 그 말을 들은 타인들 또한 어두운 기운이 스며들어 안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당장은 힘들더라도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는 버릇을 들이고 말 한마디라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나와 가까운 지인들에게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대로 친할수록 내 속내를 다 드러내요. 할 말 안 할 말 다 털어놓고 후회하고 있죠. 아무 생각 없이 나의 말들이 타인들의 입을 통해 돌아다녀 결국에는 나에게 비수가 되어 돌아온 적 있을 겁니다. 매번 들어도 중요한 이야기. 오늘은 타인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5가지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나의 슬픈 이야기. 나의 슬픈 이야기를 남들에게 말하지 마세요. 모두에게 속하는 얘기가 아닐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남의 아픔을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 앞에서는 함께 슬퍼하고 위로해주지만 뒤돌아서는 당신의 아픔을 남에게 전하며 그 슬픔을 역으로 하여 본인의 행복을 취하기도 합니다. 참 슬프고 믿기 힘든 얘기지만 가만히 주변을 생각해보세요. 쟤네 집에 이런 일이 생겼다네. 우리는 그런 일이 없어서 천만다행이지 뭐야. TV에서도 자주 나오고 실제로 겪어본 일 아니신가요? 그들이 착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속성이라는 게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의 입방아에 오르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스스로 원인을 분석하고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정보를 찾으며 공부하고 건강을 챙기면서 스스로 살아가는 능력을 반드시 키워야 합니다. 당신은 혼자서도 충분히 힘든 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믿으세요. 두 번째, 나의 목표입니다. 이상하다 이러는 분들 있으시죠? 수험생들에게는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네 목표를 주변에 떠들어라. 그래야 남들에게 창피하지 않기 위해 더 열심히 하는 성공의 동기부여가 된다. 라고 말이죠. 우리는 지금 수험생이 아닙니다. 성인이 되어 나이 들어가면서는 목표를 굳이 타인에게 떠들지 않고도 혼자만의 굳은 다짐으로 목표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성인들은 각자 나름대로 지식과 경험이 충분하기 때문에 당신이 말한 목표에 대해 서로 다른 조언과 간섭을 할 수 있으므로 당신의 원래 가려던 방향과 다르게 머리가 자꾸 복잡해져 오히려 방해를 받고 목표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의 사람들은 당신의 목표 달성을 원하지 않는 마음으로 틀린 정보와 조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목표를 주변에 떠들지 말고 혼자 찬찬히 계획하고 실천하며 묵묵히 나아가세요. 당신은 타인의 조언 없이도 열심히 공부하고 실행한다면 그 목표를 충분히 이룰 수 있으니 자기 스스로를 믿고 행하십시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나의 선행을 알리지 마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베풀고 나서 되돌려 받으려 하지 마라. 베푸는 순간 그것을 잊어라. 예를 들면 이런 사람들 너무 안타깝습니다. 착한 행동을 해놓고 그 행동을 말로 다 까먹는 사람들 말이죠. 타인에게 은혜를 베풀고는 사방팔방 그 티를 내느라 정신없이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처음에는 선행도 베풀고 좋은 사람이네 하다가 계속 자화자찬을 듣다 보면 꼴사납기 짝이 없습니다. 선행을 베풀고 살다 보면 내 입에서 굳이 나가지 않아도 누군가의 입으로 전해져 세상에 퍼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선행인 것이죠. 그러다 보면 그 선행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본인에게 베푼 것의 몇 배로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네 번째, 바로 전에 일어난 일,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화나는 일 또는 어떤 사건에 대해 흥분한 나머지 즉흥적으로 입으로 막 뱉지 마세요. 시간이 조금 지나거나 밤에 잠을 자고 일어나 다음 날이 되면 그 순간의 감정과는 다르게 차분해지면서 그리 대단한 일이 아니었음을 깨달을 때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막 내뱉었던 감정의 말들에 후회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무슨 일이 발생하면 바로 말하지 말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 냉정함을 찾은 후에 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누군가의 비밀, 나만의 비밀 내가 속한 단체의 비밀, 가족의 비밀, 내 친구의 비밀 등 수많은 비밀에 대해서는 함구해야 합니다. 내 입으로 쏜 비밀의 화살은 이제 내 손을 떠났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의 귀에 꽂히고 계속 날아다니는 중입니다. 그게 끝일까요? 그 화살에는 계속 뭔가가 더 붙어가면서 더 거대한 화살로 바뀌어갑니다. 반드시 명심하세요. 인생 친구님들, 오늘은 남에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 5가지에 대해 대화하였습니다. 남에게 해야 할 말은 나만의 선을 그어놓고 그 한계선 내에서 정해놓고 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하나 더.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버릇하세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 걱정하지 마시고요. 늘 나 자신을 사랑해주세요. 조금 실수해도 괜찮아요. 큰 실패를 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나 자신에게 더 관대하게 달콤한 말을 많이 해주세요. 넌 잘할 수 있어. 넌 성공할 수 있어. 넌 멋진 사람이야. 라고 말이에요. 인생 친구님들은 오늘부터 입 밖으로 긍정기운에 좋은 말만 합니다. 우리 같이 약속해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서로 소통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